소방호수에 물 나가듯이 기가 나가서 저 발공판으로 돌아갑니다. 아셨죠?
네.
예, 자, 시작. 박준이 좀 뒤로 가라고. 덩치가 큰 사람이 앞에 다 가로막고 있잖아. 기를 좀 세게 주고 싶다 그러면 손바닥을 둥그렇게 우회전으로 살살 돌리는 거예요. 그럼 기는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우측으로 돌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저 발공판으로 들어갑니다. 발공판으로 기가 들어가는 거를 내가 어떻게 아느냐.